좋습니다. 여기 2026 렉서스 RX 위 리뷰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를 한국어로 작성해드릴게요. 외관, 성능, 가격을 모두 다룹니다. 필요하시면 영상용 컷 지시까지 포함해드릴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렉서스의 중형 럭셔리 SUV 2026년 형 렉서스 RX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디자인부터 주행 성능, 가격까지 종합적으로 리뷰해볼게요. 먼저 외관입니다. 이 RX는 전 세대의 특징을 계승하면서도 보다 깔끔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대형 스핀들 그릴이 존재감을 드러내고 헤드라이트와 LED 주간주행 등이 날렵하게 정리되어 있어요. 측면의 라인도 매끄럽게 흐르고 roofline이 살짝 뒤로 기울면서 SUV이지만 쿠페풍 디자인 느낌도 조금 납니다. 후면부 역시 tail lamp가 가로로 넓게 퍼져 있고 리어 범퍼의 디자인과 머플러 팁 등이 고급감을 더해줍니다. 차체의 크기 또한 중형 SUV로서 적절한 크기를 유지해서 도심 운전이나 주차 측면에서도 부담이 적어요. 디테일로는 2026년형 RX부터 무선 스마트폰 충전 기능이 전 trim에 기본 탑재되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컬러 선택지도 수준급으로 외장 색상과 인테리어 색상 조합이 다양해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기에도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럭셔리 SUV로서의 첫인상이 매우 긍정적입니다. 다음은 성능 및 주행 경험입니다. 2026 RX는 기본 가솔린 엔진 모델인 RX350부터 하이브리드, 플러그인하이브리드, PHEV까지 다양한 동력 옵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컨대 RX350 가솔린 모델은 2.4리터 터보4기통 엔진으로 약 275마력의 출력을 가지고 있고 전륜구동 기본의 사륜구동 옵션이 제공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는 연비 효율성이 강조되면서도 제법 힘이 있는 세팅이 마련되어 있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 RX450h 플러스 모델은 전기 주행 가능 거리가 제공되어 실생활 연비 면에서 매력적입니다. 주행 감각 측면에서는 정숙성이 뛰어나고 서스펜션이 잘 다듬어져 있다는 리뷰가 많아요. 즉, 도심 주행이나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럭셔리 SUV다운 쾌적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예컨대 화물 공간 경쟁 모델 대비 약간 뒤처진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또한 력 측면에서 가장 상위 퍼포먼스 모델이 아닌 이상 스포츠카처럼 폭발적인 가속감은 아니면 이 점을 기대한다면 선택 모델을 잘 골라야 합니다. 다음은 가격 및 가성비입니다. 미국 시장 기준으로 2026 RX의 시작 가격은 약 51,175달러부터 시작됩니다. trim이 올라가거나